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재산이 플러스 되는 그날까지 함께할 굿메이트 더웰부동산 TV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곳은 서원대 후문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이동하시면 오늘 매물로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매물 위치를 지도를 보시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서원대학교 인근이고요. 서원대학교의 제일 중요한 기준 위치인 후문을 기준으로 약 150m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처음에 시작한 위치에서 서쪽 방향인 빨간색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해 보시겠습니다. 청주시 서원구 모충동에 위치한 해당 건물은 22년 1월 준공을 마쳤으며 대지면적 88평, 연면적 110평 규모의 3층 건물입니다. 1층 7호실, 2층과 3층은 각 8호실로 총 23개의 호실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23개의 임대호실에서 임대료를 받고 있다 보니 연간 1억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내부의 임대호실의 모습을 사진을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룸의 임대 시세는 월세 기준 45만원, 전세 기준 보증금 6천만원 수준으로 임대계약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건물의 매매 가격은 14억 8천만 원입니다. 현재 융자 금액은 없는 상태이며 보증금 2억 9천만 원을 제외한 실투자 금액은 11억 8,900만 원입니다. 월간 이자 비용 없이 약 850만 원 정도의 수입으로 연간 1억 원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는 매물입니다. 참, 여러분, 건물 매매하실 때 저희는 고객님을 위해 가격 협상과 올바른 매매 계약이 이루어지도록 최선 다해 힘써드릴 겁니다. 또한 저희만의 특별한 노하우로 건물 관리, 임대 노하우, 대출 진행 등 매매 시작부터 차후 매수하시는 그날까지 필요한 모든 과정에서 함께 도움을 드릴 겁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드리는 더웰 부동산입니다.